유럽 동부에서 시베리아 땅까지 모스크바가 수도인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자랑하는 나라다. 수도 모스크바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러시아 제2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수많은 지류로 이루어진 네바강 하구에 건설된 도시다. 500여 개의 다리와 대운하를 쉽게 볼 수 있어 북방의 베니스라고도 불린다. 200여 년간 러시아 제국의 수도로 아름답고 화려한 바로크 양식의 건축물들이 가득한 이 도시는 1917년 러시아 혁명이 시작된 곳이기도 하다. 러시아의 심장으로 상트페테르부르크가 품고 있는 영광과 격동의 역사는 방문자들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한다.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약 300년 전 페트로파블로프스크 요새 건설을 계기로 탄생됐다. 당시 러시아 국왕이었던 표트르 대제는 스웨덴의 침략으로부터 러시아를 보호하고 서구 문화를 받아들이기 위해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건설했다. 도시의 중심에 자리한 요새가 마치 거대한 성처럼 느껴진다. 요새로 들어가는 길, 사람들이 무언가를 향해 동전을 던진다.
Не знаю, сказали, что желание исполнится. Да, я загадала желание, поэтому бросала. Ну,
Хотели попасть, чтобы у нас денежка осталась, но мы просто попали в зайцев.
хочется, чтобы...
Не знаем, правда, неправда.
Ну, верим, что сбудется.
요새가 세워지기 전 이곳에 토끼가 많아 토끼섬이라 불렸던 것이 동상의 유래라고 한다. 요새 안쪽으로 들어가 봤다. 두꺼운 성문을 지나자 중앙에 자리하고 있는 거대한 성당이 눈에 띈다. 1850년에 재건된 페트로파블로프스크 대성당은 높이가 122.5m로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다.
성당 안으로 들어가 보니 내부 역시 화려하게 꾸며져 있다. 금빛 문양과 높은 천장의 모습은 마치 성당과 궁전을 합쳐놓은 듯하다. 성당 한쪽에는 관들이 놓여 있다. 과거 러시아를 지배했던 황제들의 관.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건설했던 표트르 대제를 비롯해 14명의 황제가 이곳에 잠들어 있다. 과거 러시아 왕조는 소수민족의 문화를 통합하고 새로운 문화로 발전시켰다. 그 결과 세계적인 문화유산과 독자적인 예술을 창조했다. 러시아 황실의 기념품을 판매하는 곳으로 들어가 봤다. 갖가지 화려한 보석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특히 보석으로 만들어진 부활절 달걀은 왕가의 상징과도 같다. 정교하게 만들어진 보석에서 장인들의 땀과 노력이 느껴진다. 별도의 진열대까지 만들어 특별히 관리하는 러시아 황실 도자기. 황실 도자기를 만드는 공장을 찾았다. 1744년 표트르 대제의 딸 엘리자베스는 황실 소유의 도자기 공장을 세우고 독자적인 기술을 발전시켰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도자기는 황실과 귀족들만 사용할 수 있었다. 찻잔 한 세트가 소 500마리에 해당하는 가격에 거래됐다고 하는데 1917년부터는 서민들에게도 판매됐다고 한다.
Типа вот такого. У меня 12 чашек мне подарили на свадьбу.
Знаменитая вот.
Это было 50 лет тому назад. Вот такие у меня 12 чашек, чайник, ну и сахарница, там вот такой, тарелочки вот такие.
Мгм, прям.
Вот они, но они у меня вот для красоты стоят.
밤 10시, 늦은 시간이지만 상트페테르부르크 여름의 밤하늘은 백야 현상으로 환하다.
Но он актрису любил,
도시의 불빛과 백야 현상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룬다.
ту, что любила цветы.
거리가 수많은 인파로 가득 찼다. 상트페테르부르크 주변 학교 졸업식은 주로 6월 말이다. 이때를 맞이해 백야 축제와 동시에 붉은 돛 축제가 열린다. 졸업식을 마친 학생들의 즐거운 표정이 거리를 가득 채운다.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붉은 돛 축제는 러시아에서 가장 큰 축제 중 하나다. 거리 곳곳에서 축하 공연이 한창이다. 밤 11시가 넘은 시각, 사람들이 강변으로 모여들기 시작한다. 축제의 하이라이트, 불꽃놀이를 보기 위해서다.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터진다. 붉은 돛배는 러시아 동화 속 이야기다. 아주 먼 옛날 소녀는 예언가에게 붉은 돛배를 탄 왕자님이 나타나 자신을 데려갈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바닷가에서 붉은 돛배를 기다렸다. 순박한 소녀에게 반한 젊은 선장이 자신의 배에 붉은 돛을 달고 나타나 소녀에게 청혼했다는 이야기다. 졸업식을 맞이해 어린 시절의 꿈과 희망을 간직하자는 의미에서 시작된 붉은 돛 축제. 이날 화려한 불꽃은 밤하늘을 붉게 물들였다. 상트페테르부르크 어디에서도 황금빛 둥근 돔이 눈에 띄는 성 이삭 성당으로 향했다. 성 이삭 성당은 1818년 공사를 시작해 40년 만에 완공됐다. 안으로 들어가 중앙돔 내부를 올려다봤다. 성령을 의미하는 비둘기를 중앙에 두고 성모 마리아와 성녀들이 그려져 있다. 12사도의 빛나는 조각상도 눈에 띈다. 웅장한 내부는 22명의 화가들이 그린 그림으로 가득하다. 서로 다른 화강암 기둥으로 섬세하게 꾸며져 있는 모습에 관광객들과 순례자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
It's now a touristic place, but it's important because for the Orthodox, it's like the Vatican. And everybody, we tourists, you are from Korea, I come from Lebanon, Middle East, and we all gather, and this is the house of the Christ.
성 이삭 성당은 러시아에서 가장 큰 러시아 정교회 건물이다. 러시아 정교는 약 1000년 전 키예프 공국의 대공 블라디미르 1세가 정립했다. 다양한 종교와 토속 신앙이 난무했던 당시 통일된 종교의 필요성을 느끼고 그리스 정교를 받아들여 국교로 삼았던 것이 후에 러시아 정교로 발전한 것이다. 원형 계단을 따라 성 이삭 성당의 꼭대기로 올라가 봤다. 정상에 도착하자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전경이 눈앞에 펼쳐진다. 네바강을 오가는 배와 금빛 사탑들의 모습이 무척 화려해 보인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성당 지붕의 화려한 금빛은 재앙을 초래했다. 독일군이 성당의 지붕을 지표로 삼고 공습을 한 것이다. 그 후 독일은 872일간 도시를 포위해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거나 얼어 죽었다. 러시아 당국은 얼어붙은 라도가 호수 위로 시민들을 먹여 살릴 식량을 운송했다. 그때부터 이곳 라도가 호수 일대는 생명의 길로 불렸다. 생명의 길과 이어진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 봤다. 붉은 리본으로 둘러싸인 나무들이 즐비하다.
Страшный. Вот дорога жизни. Через озеро, вот машина стоит памятник. Через озеро нигде хода не было. Только вот это озеро, через озеро. Озеро, тонкий лед, с детьми машины тонули. Это, ой, не приведи Господь. Страсть была какая.
추모비에는 이곳에서 희생된 100명의 소년병을 추모하는 내용이 새겨져 있다. 고향을 지키기 위해 학도병으로 참여해 목숨을 잃은 어린 소년들. 사람들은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붉은 리본과 종을 달았다.
생명의 길로 향하는 숲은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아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다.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서민들의 삶이 배어있는 도시다. 도심 중앙에 위치한 센나야 시장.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는 소설 죄와 벌에서 이 센나야 시장을 배경으로 가난한 서민들의 삶을 사실적으로 묘사했다. 지금도 농산물을 저렴하게 판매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상트페테르부르크는 과일 수확량이 적어 중앙아시아에서 수입하는 경우가 많다. 자세히 보니 과일의 모양이 특이하다. 복숭아가 둥글지 않고 납작한 모양이다. 양파도 납작하게 생겼다. 크기가 수박만한 과일도 있다. 중앙아시아의 멜론, 드냐다. 그 자리에서 잘라 속을 보여주는데 참외랑 비슷하다. 시장 한편에서 김치를 판매하는 가게를 발견했다. 이것은 오래전 러시아에 정착한 고려인들이 만든 김치다. 여러 김치 종류 중 한국 당근 김치가 러시아인들에게 가장 잘 팔린다고 한다. 정작 우리나라에서는 잘 볼 수 없는 한국식 당근 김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좀 더 자세히 알기 위해 고려인을 만났다. 이곳 고려인들은 대부분 일제강점기 혼란을 피해 연해주에 살다가 1937년 스탈린에 의해 재산을 모두 빼앗기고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당한 고려인의 후손이라고 한다.
Ну вот мы с Они, фамилия у нас Пак.
언니. 아, 밀양박.
Мирон Паги. Мирон Пак.
아,
Я хан по мужу, а фамилия моя девичья Тен. Я Ортенге.
고려인들은 현지에서 생산된 재료만으로 김치를 담가야 했다. 가장 흔한 재료는 당근과 양배추다.
Вот. Это тоже 고춧가루.
매운맛을 내기 위해 후추와 마늘, 식초를 사용했다. 고추장을 만들 재료가 없어 고추기름을 사용했다.
Вот так вот.
고려인들의 밥상이 푸짐하게 차려졌다. 일멘 호수를 떠나 셀리게르 호수에 왔다. 셀리게르 호수는 160여 개의 크고 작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다. 스톨로브니 섬에 위치한 닐로프 수도원. 소련 시절 종교 탄압을 받아 군사시설과 병원으로 활용됐다. 소련 정권이 무너지고 러시아 시대를 맞이한 후 본래 수도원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다. 수도원 안으로 들어가 봤다. 평일인데도 예배가 한창이다. 새롭게 단장된 모습에서 종교 탄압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다. 종교의 자유를 되찾은 모습이 무척 평화롭게 느껴진다. 수도원의 가파른 계단을 오르자 멋진 풍경이 눈앞에 펼쳐진다. 수도원의 화려한 지붕과 셀리게르 호수의 아름다운 모습이 어우러져 마치 동화 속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이 펼쳐진다.
Позови меня тихо по имени, ключевой водой напои меня. Отзовется ли сердце безбрежное, несказанное, глупое, нежное?
종교 활동이 금지됐던 시절 러시아 정교를 믿었던 사람들이 지키고자 했던 아름다운 풍경이다.
Снова сумерки входят бессонные, снова застят мне стекла оконные, там кивают сирень и смородина. Позови меня, тихая родина, позови меня на закате дня.
셀리게르 호수에서 차로 약 30분 정도 떨어진 발다이 구릉.
Позови меня, грусть, печаль моя, позови меня, позови меня
이곳의 고도는 해발 228m다. 숲 사이로 작은 샘물이 흐르는데 러시아 사람들은 이 물을 소중하게 여기며 어머니라고 부르기도 한다.
на закате дня. Позови меня, грусть, печаль моя, позови меня. Знаю, сбудется наше свидание, затянулось с тобой расставание. Синий месяц за городом прячется, не тоскуется мне и не плачется.
오두막 안으로 들어가면 땅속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물을 볼 수 있다.
Колокольчик ли дальнее эхо ли, только мимо с тобой мы проехали, напылили кругом
이곳은 볼가강이 시작되는 수원지다. 볼가강은 이곳에서 시작해 러시아 서부를 관통한다.
Женщины в русских селениях
러시아 사람들에게 생명과도 같은 강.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볼가강의 신성한 물을 온몸으로 느끼고 싶어한다.
Самая, как бы, такая, ну, знаменитая река России, в общем, это, с которой связано очень много всяких, вот, ну, исторические там, в общем, это история связана, там, жизнь, в общем, это, ну, это как это артерия, жизненная артерия России.
볼가강의 물은 진한 붉은색이다. 이곳의 지형은 빙하의 퇴적물과 석탄기가 섞여 있어 지하수가 붉은색을 띈다. 러시아 사람들은 볼가강의 붉은색을 신성시 여긴다. 러시아 서부를 흐르는 유럽에서 제일 큰 강인 만큼 이곳에서 시작된 물줄기는 무려 3690km를 흘러 카스피해로 들어간다. 러시아 문명의 출발지이자 오랜 세월 서민들의 삶을 지켜준 소중한 볼가강. 이 볼가강 하류는 동유럽 평원에 위치한 니즈니 노브고로드에 닿아 있다. 이 도시의 명소 니즈니 노브고로드 크렘린을 찾았다. 중세 러시아의 성체, 요새를 뜻하는 크렘린은 러시아의 큰 도시 어디에서든 만날 수 있다. 총 13개의 탑과 2km의 성벽을 자랑하는 이 크렘린의 역사는 13세기 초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원래는 목조탑이었다가 16세기 초반 벽돌로 재건됐다. 크렘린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안으로 들어가 봤다. 내부에는 도시의 관공서뿐만 아니라 전투기지로 활용됐던 크렘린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특히 제2차 세계대전에서 희생당한 러시아 참전용사들의 사진으로 만든 거대한 벽화가 눈에 띈다.
제2차 세계대전은 전 세계적으로 약 5천만 명의 희생자를 낳은 참혹한 전쟁이었다. 그중 절반이 넘는 약 2,900만 명의 사망자가 나온 러시아. 그래서인지 인구 50만 명 이상이 사는 대도시마다 꺼지지 않는 불꽃을 두고 전쟁에서 희생당한 이들의 넋을 기리고 있다.